예, 이사야 십사 장은 계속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바벨론을 심판한다는 의미는 곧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를 이제 고토로 돌아오도록 회복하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말씀을 따르면 고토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을 얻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바람은 무엇이겠습니까? 고토로 돌아온 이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 성민, 곧 거룩한 백성의 이 마땅한 신앙적 가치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바람입니다. 이 절을 보면은 우리가 이와 같이 신앙을 돌이키는 것을 신앙적인 역전이다, 이렇게, 어, 이름을 부른다면은 이 절을 이와 같은 신앙적인 역전이다, 역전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로 암미 무슨 뜻입니까? 전에는 내 백성이 아니다. 그런데 암미 무슨 뜻입니까? 이제는 내 백성이라고 일컬으리라. 이렇게 회복되는 것을 이 절에서 그리고 있습니다. 자, 전에는 하나님 뜻 밖에서 살던 사람이 이제는 오직 하나님 뜻을 찾으면서 살게 되는 이 신앙적인 역전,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인간들에게 필요한 사건이 바로 이와 같은 사건, 신앙적인 역전이 일어나는 이와 같은 놀라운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적으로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회복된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노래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사 절 이하부터는 이 노래의 형식은 장송곡입니다. 죽은 영혼들을 보내는 장송곡입니다. 그러나 그 내용은 이제 풍자적이어서 승전가입니다. 왜냐하면 저 바벨론이 이제 영원히 멸망을 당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벨론을 향한 장송곡이 내용상으로는 승전가라는 사실입니다. 자, 사 절 이하부터 바벨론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길게 자세하게 다루십니다. 그 바벨론의 영적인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교만입니다. 그들은 강포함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철저하게 패망하게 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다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름지기 이 내용에 대해서 분명한 영적인 시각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시각은 어떻게 생깁니까?
우리 자신이 신앙적 역전이 일어났을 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히 돌아오게 되면은 영적인 실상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바벨론은 전통적으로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전통적으로 이 이사야서 십사 장은 이 바벨론에 대해서 말한 것을 사탄에게 대해서 선언한 것으로 교회는 계속해서 이해해 왔습니다. 우리가 돌이킨 영혼이 되었을 때에 이 영적인 상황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은 어떻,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지극히 교만했습니다. 팔 절까지를 쭉 보면은 그동안에 이 억압받던 나라들, 그리고 심지어 자연세계도 바벨론의 패망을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바벨론 때문에 굉장히 괴로웠거든요. 그래서 레바논의 백향목도 괴로웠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마귀의 역사에 눌려 있다면 우리의 삶에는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평안이 사라져버립니다. 곤고함이 몰려옵니다. 그러나 저 마귀의 눌림이 떠나가 버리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쁨이 임하고 자유가 임합니까? 우리에게 신앙적인 역전, 영적인 돌이킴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역사가 깨끗하게 사라져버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이제 우리가 구 절부터 보면은 마치 재미있는 연극을 보는 것처럼 설명을 해주십니다. 자, 바벨론 왕이 죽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고대의 세계관은 무엇입니까? 죽으면은 스올에 데려갑니다. 스올은 원래 뜻은 무덤입니다. 자, 그런데 무덤의 특징은 지옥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스올이라고 읽을 때에 또 지옥이라고 동시에 읽게 됩니다. 자, 바벨론 왕이 죽었습니다. 드디어 스올에 내려왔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떤 반응이 이 스올에서 일어납니까? 다시 돌이켜 말하자면은 지옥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납니까? 먼저 죽었던 각국의 왕들이 먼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웬일입니까? 그들이 볼 때에 그렇게 자기들을 괴롭히고 멸망시켰던 저 바벨론 왕도 드디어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영원히 살 것처럼 기세 등등했던 저 바벨론 왕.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도 죽어서 스올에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상에 있었던 그 열국의 왕들이 스올에서 십 절처럼 말한다는 것입니다. 너도 우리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말씀합니다.
참으로 이 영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듯이 최후에 웃는 자가 진정으로 웃는 자다. 영적인 관점에서도 이렇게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그렇게 화려하게 비파 소리를 내던 이 그의 처지가 이제 어떤 처지가 되었습니까? 그의 침상은 구더기가 드글거린다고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의 이불은 그렇게 징그러운 지렁이로 이불을 삼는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주님께서 구더기가 드글대는 지옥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연상시키는 대목입니다. 참으로 비참한 나라가 아닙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으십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얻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아멘. 네, 우리가 잘 아시고 계시는 유명한 구절입니다. 자, 이 구절을 전통적으로 교회는 사탄에게 돌렸습니다. 계명성은 샛별이요 금성입니다. 새벽 어스름에 가장 밝게 빛나는 빛. 자, 이것을 이제 바벨론을 가리켰고, 이것을 사탄이라고 해석하게 된 것은 어, 주후 삼백 년, 사백 년 어간에 어, 라틴어 성경을 번역해서 내놓은 인물이 있었습니다. 제롬이라고도 하고 나라에 따라서는 히에로니무스라고도 하고 가톨릭에서는 예로니모라고도 말하는 사람이 바로 이 제롬인데, 어, 성경을 불가타 번역 성경, 즉 라틴어로 옮겼을 때에 이 계명성을 루시퍼, 루시퍼로 옮겼기 때문에 교회는 그동안에 이 바벨론에 대해서 사탄이라고 해석을 해왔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정확한 번역이 아니지만 그러나 내용적으로는 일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원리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벨론이 교만해진 것, 사탄이 교만해진 것, 인간의 타락도 교만해짐으로 그가 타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또 버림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벨탑을 쌓게 된 것도 같은 원리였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그처럼 교만한 뜻을 품었던 것이고 그것이 그가 멸망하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주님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자, 갈릴리의 수도인 이 가버나움은 주님께서 아무리 기적과 이적을 그렇게 행하셨어도 또 말씀으로 진리를 그렇게 선포하셨어도 회개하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탄식한 도시였습니다. 네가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더 견디기 쉬우리라. 주님의 그런 말씀을 들은 도시가 가버나움이었습니다. 자, 교만이라고 하는 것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이 세상에서 잘 나가게 된 것을 저 위로부터 주신 어떤 힘 때문이라고 더 깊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저 자기 실력으로 자기가 잘나서 이렇게 잘 나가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교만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배제하고 살아가는 것이 교만의 본질입니다. 우리도 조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에서도 하나님을 배제하는 순간 우리도 순식간에 교만한 자의 자리에 떨어지게 될 것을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사탄의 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자리, 하나님을 크게 영광 돌리던 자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비추던 그 빛을 자기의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사탄은 교만해져서 타락하게 됐습니다. 어거스틴은 강조했습니다. 그는 로마의 귀족의 자제들에게 웅변술을 가르쳤기 때문에 웅변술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첫째도 전달력, 둘째도 전달력, 셋째도 전달력이라고 그런 가르쳤듯이 참된 신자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인 덕목은 무엇이냐? 첫째도 겸손해야 되겠고, 둘째도 겸손해야 되겠고, 셋째도 겸손해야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겸손한 자의 자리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의 보좌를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우리는 얼마나 홀가분하겠습니까? 이 삶의 짐을 내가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우리는 따라가기만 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홀가분하겠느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바벨론의 처지가 비참한 것은 이십 절에서처럼 그들의 후손들도 완전히 멸절되는 점입니다. 보통 고대의 정치가 그렇듯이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후손들도 다 멸절시키지 않습니까? 이십이 절도 보니까 하나님께서도 이 바벨론을 끊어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을 보니까 바벨론이 고슴도치의 굴혈과 물웅덩이가 되고 말 것이다 선언하십니다. 자, 하나님을 떠났던 세상이 누리고 있는 그 영화는 이렇게 결말이 초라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스스로에 대해서 말한 것을 이 시간 떠올려 봅니다. 자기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다 이렇게 고백한 것을 기억하십니까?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에서는 초라한 인생처럼 무명한 자처럼 보여도 저 하늘나라에서는 참된 신자로 잘 알려져 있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로 이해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외모가 아니라 영적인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신실한 자로 살아가고 알려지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